정말 다른 뜻 없이 말 그대로 엄마가 좀 2021년에는 많이 웃는 일이 생겼으면 좋겠어서 그런 소원을 썼는데 좋은 것 같아요.
그럼 어머니는 어디 계세요?
여기요.
아, 어머니랑 같이 오셨는데 그러면 마스크를 가리셨지만 많이 웃고 계시거든요.
맞아요.
소원을 이루신 것 같아요. 엄마 웃어요를. 그러게 진짜.
윤도현 씨도 보고 이수현 씨도 보고 <laughs> 윤도현
네.
감사합니다.
씨 사랑했나봐 그거 참 좋아하는데.
아, 사랑했나봐.
네, 사랑했나봐 좋아하시는구나.
진짜 좋아했죠.
불러드려요?
예.
네.
아.
오. 와, 솔직히 저도 진짜 듣고 싶었는데 신청 못했거든요.
저도 좋아하는데.
감사해요.
와, 기타를 바로.
이별은 만남보다 참 쉬운 건가 봐. 차갑기만 한 사람 내 맘 다 가져간 걸 왜 알지 못하나. 보고 싶은 그 사람.
<laughs> 뭐예요?
아쉽다. 아쉽다.
더 듣고 싶다.
일부러 그러신 것 같아요.
와.
아니에요.